MLS 징계위원회가 루비엘바스케스 심판에게 영구 제명이라는 철퇴를 내렸을 때 대부분의 팬과 전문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은 정의가 구현되었고 악이 처벌받았으며 손흥민의 억울한 탈락이라는 슬픈 이야기가 역사의 흉터로 남은 채 끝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LAFC와 존 토링턴 회장에게 개인에 대한 처벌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징계가 손흥민의 명예를 되돌려줄 수 없고 우승 기회를 되돌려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현지 시각 LAFC 공식 홈페이지와 존 토링턴의 개인 계정에 법률 용어로 빼곡한 문서 사진이 일제히 게시되었습니다. 그 위에는 붉은색의 굵은 제목이 박혀 있었습니다. 공식 재경기 요청서. 토링턴은 주석을 통해 미국 전역을 얼어붙게 만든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MLS 사무국은 이 요청을 즉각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요청을 심각하게 검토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야구 리그가 시작된 이래 백오십 년 미국 프로스포츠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전례 없는 사건입니다. 역사적 충격, 백오십 년의 불문율이 깨지다. 토링턴은 축구계의 관행인 결과 승복 문화를 정면으로 거부하며 법적 전쟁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심판을 제명했으니 끝난 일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그가 썼습니다. 도둑이 잡혔다면 그는 훔친 물건을 주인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여기서 도둑 맞은 자산은 손흥민과 LAFC의 승리입니다. 엠엘에스가 서면으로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으므로 그 실수의 결과물, 즉 우리의 패배 기록 또한 무효로 선언되어야 합니다. 저는 공식적으로 알립니다. 엘에이에프씨는 MLS 이사회 준결승전 재경기를 요구하는 법적 문서를 제출했습니다. 우리는 백오십 년 미국 스포츠 역사상 그 어떤 팀도 감히 이렇게까지 강경하게 나온 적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손흥민에 대한 불공정이 너무나 거대하고 명백하며 시스템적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최초의 전례를 만들기 위해 모든 규칙을 깨뜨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심층 분석, 조건부 재경기. 엘에이에프씨의 요구는 맹목적인 떼쓰기가 아니었습니다. 스포츠 법률 전문가들은 이 문서를 분석하고 토링턴의 전략적 정교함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그는 일정상 불가능한 즉각적인 재경기를 요구하는 대신 엠엘에스가 반박할 수 없는 법적 논리를 제시했습니다. 나비 효과 조항 발동. 토링턴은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조건부 재경기 메커니즘을 제안합니다. 우리는 당장 결과를 취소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결과의 확정을 보류 suspend.
할 것을 요구합니다. 구체적으로 만약 LAFC의 억울한 탈락이 향후 MLS 우승팀의 향방이나 북중미 콘세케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에 왜곡된 영향을 미친다면 리그 전체의 정당성 validity는 훼손됩니다. 심판의 실수가 단순 판정 미숙이 아닌 기술적 오류로 입증된 이상, 자격 있는 팀의 우승 기회를 직접적으로 박탈했다면 그 경기는 무결성을 회복하기 위해 반드시 다시 치러져야 합니다. 전문가 분석. 스포츠 변호사들에 따르면 이것은 신의 한 수입니다. 토링턴은 엠엘에스를 외통수 딜레마에 몰아넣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현재 결과를 인정하면 리그가 불공정함을 시인하는 꼴이 됩니다. 만약 재경기에 동의하면 물유상의 악몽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LAFC는 단호합니다. 우리는 특혜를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페어플레이 정신에 따라 손흥민의 것을 되찾으려는 것입니다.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전개입니다. 과연 엠엘에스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명예가 회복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역사의 현장을 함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조적 붕괴. 왜 하필 이 경기여야만 하는가? 하나의 거대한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수백 개의 오심이 그냥 지나가는데 왜 하필 손흥민의 경기만 특별히 재경기를 해야 하는가? 토링턴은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구조적 붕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왜 다른 경기는 안 되는가? 이 사건은 오프사이드 몇 센티미터나 가벼운 충돌 같은 오십 대 오십의 판단착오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토링턴이 논리적으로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운영 시스템 전체의 붕괴입니다. 첫째, 주심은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고 자백했습니다. 무능력. 둘째, 브이에이아르은 고의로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직무 유기. 셋째, 손흥민을 겨냥한 개인적 편견의 징후가 있습니다. 아이게. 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했을 때 그 경기는 스포츠 이벤트로서의 유효성 validity를 상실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축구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류투성이로 연출된 연극이었습니다. 일 대 이 패배나 승부차기 결과는 고장난 시스템이 뱉어낸 불량품 일이시여.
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리그의 공식 결과로 불량품을 승인할 수는 없습니다. 헌정 위기 and 글로벌 명예. 마지막으로 토링턴은 문제를 엠엘에스의 생존 문제로 격상시켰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으면 엠엘에스가 어렵게 쌓아 올린 국제적 위상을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전 세계가 엠엘에스를 보는 이유는 우리가 운영을 잘해서가 아니라 메시와 손흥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토링턴이 경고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불공정한 결과를 받아들인다면 전 세계 축구계는 엠엘에스를 법규가 농담거리이고 스타들이 보호받지 못하는 동네 축구 취급할 것입니다. 이 재경기 요청은 엠엘에스가 법과 진실을 존중하는 프로리그임을 증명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리그를 헌정 위기로 몰아넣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은 필요한 쓴 약입니다. 손흥민을 위한 정의냐, 아니면 국제 무대에서의 리그 신뢰도 붕괴냐, 선택하십시오. 이 전례 없는 법적 움직임은 변호사들과 스포츠 전문가들을 뜨거운 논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스포츠 법률 전문가들의 반응. 스포츠 법률 분석가이자 로스쿨 교수인 마이클 맥켄은 스포르티코에서 진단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십 년간 가장 흥미로운 소송입니다. 국제적 전례가 있습니다. 이천오 년 피파는 심판의 기술적 오류를 이유로 우즈베키스탄 대 바레인전의 재경기를 명령했습니다. 만약 LAFC가 바스케스 주심의 실수가 필수 브이에이아르 확인을 누락한 기술적 절차 위반임을 입증한다면 그들은 재경기를 요구할 강력한 법적 근거를 갖게 됩니다. 엠엘에스는 지금 떨고 있습니다. MLS 전설들의 반응. 항상 투명성을 지지해온 알렉시 랄라스는 외쳤습니다. 제 평생 이런 건 처음 봅니다. 플레이오프 재경기라니 미친 짓이죠. 하지만 공정하게 말해서 손흥민은 백주대낮의 승리를 강탈당했습니다. 만약 예외가 적용될 만한 단 하나의 사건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사건입니다. 손흥민은 실수 하나로 탈락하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존재입니다. 테일러 트웰먼이 논평했습니다. 결과가 어떻든 LAFC의 이 행동은 그들이 손흥민을 얼마나 아끼는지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의 선수를 보호하기 위해 리그의 권력기관 전체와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기 드문 충성심입니다.
팬들의 반응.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는 분열되었지만 흥분했습니다. 다시 경기해라. 우리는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보고 싶다. 만약 재경기가 성사된다면 LAFC의 모든 경기는 결승전이나 다름없을 것이다. 손흥민은 정말로 미국 축구의 법률 시스템 전체를 바꾸어 놓았다. LAFC의 재경기 요청서 제출 결정은 단지 시즌을 구하기 위한 절박한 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공정성의 가치에 대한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그것은 손흥민의 시대에는 어두운 실수들이 더 이상 용납되거나 은폐될 수 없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한 나라의 스포츠계 전체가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절대적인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심지어 룰을 다시 쓰도록 강요한 인물입니다. 엠엘에스가 재경기 요구를 수용하든 안 하든 이 사건은 이미 역사에 남았습니다. 손흥민은 미국에서 오직 자신의 재능과 억울함만으로 리그 차원의 법적 위기를 초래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전설에게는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한 종료 휘슬이 울려도 경기는 끝난 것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미국 전역이 숨을 죽이고 최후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을 위해 역사는 다시 쓰일 것인가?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LAFC의 행동은 그들이 재능과 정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삶 속에서 그렇게 소중하게 대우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 푹 주무시고 이 역사적인 사태의 결말을 지켜보기 위해 건강 잘 챙기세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잊지 마시고요.